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따쟁입니다. <laughs> 구독자 여러분 잘 지내셨어요? 어, 오늘은 지난번에 얘기했던 것처럼 자작나무 숲을 해볼 거예요. 음, 오늘의 엽서는 유엽서예요. 어떤가요? <laughs> 어, 명란님으로 제가 기억이 되는데요. 어, 자작나무 숲 신청해 주셔서 아, 제가 한번 그려보았는데 <laughs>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고요. 아, 오늘은 음, 재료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 잠시만요. 음, 짜잔. 전혀 생각지도 못했던 재료일지도 모르겠어요. 어, 마스킹액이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음, 뭐 액상으로 된 것도 있고 약간 이렇게 펜처럼 생겨서 이렇게 눌러서 사용하는 것도 있고 한데요. 어, 제가 안성 지역에 있다 보니까 사실 문구사에서 그런, 음, 다양한 재료들을 물론 구입할 수도 있지만 없는 제품들이 많아서요. 제가 사실은 마스킹 액으로 약간 펜 타입으로 된 거를 사려고 했는데, 어, 그게 없어서 무엇으로 하면 좋을까 생각을 하다가, 아, 수성 사인펜으로 하다 보니까 이거 윈도우 페인팅 마카예요. 음, 이거를 사용해서 하면 좀 빠르기도 좀 빨리 마르고, 수성 사인펜으로 하다 보면 얘가 유성이기 때문에 이렇게 묻어나지 않을 것 같아서 이거를 구입을 했어요. 여기 보시면, 어, 윈도우 페인팅 마카가 뭐 두꺼운 것도 있고 얇은 것도 있는데 여기 보시면, 음, 상당히 얇죠. 어, 이거를 이용해서 오늘 해보려고 해요. 그러니까, 음, 마스킹액 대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이거를요. 음, 잠시만요. 이렇게 마스킹액 사용하는 거, 아니 마스킹액이 아니고 이거 윈도우 페인팅액 사용하는 거 아시죠? 이렇게 흔들어서 이렇게 흔들어 준 다음에, 음, 엽서지 가져올게요. 이렇게 꾹꾹 눌러서 이렇게 흔들어서 꾹꾹 누르면 이렇게 액이 나오거든요. 어, 여기 이제 나오기 시작했어요. 아마 이거 화면상으로는 잘 안 보이실 텐데요. 어, 이것을 이용해서 마스킹 액으로, 어, 사용을 해서 먼저 그릴 거예요. 음, 이 종이는요. 어, 이게 제가, 어, 한가람 문구에서 서울 지하 있잖아요. 강남 지하상가 그쪽에 한가람 문구에서 산 건데요. 예전에도 제가 한번 재료 소개해드렸던 것 같아요. 한 옆면에서 보면 한 영 점 이 센티미터? 영 점 이, 영 점 이 정도? 어, 그 정도 되고요. 어, 요게 약간 좀 이렇게 맨질맨질한 용지인데요. 약간 드로잉도 할 수 있고 물감도 할 수 있고 그런 용지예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이름은 제가 그 포장 용기에 이렇게 보-, 봤는데 이렇게 명진 액자 매트 기획 이렇게만 나와져 있고, 어, 정확하게 무슨 종이인지는 나타나지가 않아서, 아, 제가 기회가 되면 꼭 이 용지가 무슨 용지인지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 위에, 음, 마스킹 액처럼 사용을 할 건데요. 음, 이렇게 꾹꾹 눌러서, 어, 액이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음, 자작나무가 그러니까 여러 그루가 있는 자작나무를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음, 그리실 위치에, 음, 쭉쭉 아마 잘 안 보이시겠지만 나중에 이제 물감이 칠해지고 나면 이제 보이실 거예요. 길게 길게. 어, 저는 지금 스케치를 안 하고 하고 있는데요. 음, 좀 자신이 없거나, 어, 위치 좀 설정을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어, 미리 좀 그려주시면 좋겠죠? 자 같은 걸로. 뭐 그냥 이렇게 대충 손으로 그냥 좀 자연스러운 느낌으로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쭉 잘 보이시나요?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묻어난 게 보이시죠? 살짝씩. 이렇게 해서 얇게도 그려주시고 약간 두껍게도 그려주시고, 그럼 얘가 좀 금방 마르거든요. 이렇게 띄엄띄엄도 해주시고 얇게 약간 두껍게도 해주시고요. 음, 개인적으로 자작나무 숲 너무 좋아하는데요. 실제로도 많, 음, 실제로도 많이들 그리시잖아요. 그래서 좀 어렵게 느껴지실 수 있는데요. 음, 저만의 느낌으로 <laughs> 제 마음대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어, 구독자님 마음에도 좀 드셨으면 좋겠네요. 자, 이런 식으로 쭉쭉. 어, 요 과정이 좀 지루하신 분들은 쭉쭉 넘기게 하시겠죠? <laughs> 이렇게. 어, 저는 좀 나무가 많은 걸 할 거거든요. 이렇게. 잘 안 나오면 중간중간에 이렇게 눌러주시면서, 자, 나무가 제가 지금 엄청 많이 그리고 있어요. <laughs> 이렇게. 얘가 유성이기 때문에 이제 수성으로 칠하고 나면 얘를 이제 피해서 갈 거예요. 좀 길게 하시고 싶으신 부분들은 이어서 좀 더 길게 해주시면 되고요. 좀 뒤에 있는 나무들은 좀 가늘게 해서 멀리 있는 것처럼 해볼게요. 자, 이렇게, 어, 살짝씩 보이시죠? 이렇게 하면 빛에 따라서, 어, 제가 여러 나무를 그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느 정도 말랐으면 음, 색상을 해줄 건데요. 색은, 어, 뭐 가을나무도 될 수도 있고요. 또 아니면 그냥 푸르른 나무도 될 수도 있고요. <laughs> 이렇게 있는데, 어, 구독자님들께서 좀, 어, 하시고 싶은 방향으로 색깔을 넣으시면 되겠어요. 저는 좀 밝은 약간 노란색, 그 다음에 연두색, 녹색 이런 계열로 해서 올라가 보려고 하거든요. 자, 제가 노란색 먼저 살짝 해볼게요. 어, 하시고 싶은 부위에 이렇게 대강 해주시고요. 약간 좀 넓은 면으로 해주셔야 되죠. 여기가 좀 면적이 넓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녹여줍니다. 음, 이때 녹이시기 전에 어, 제가 좀 살짝 늦어서 선이 약간 보이는데요. 손을 좀 재빠르게 움직이셔야 이 선이 생기지 않아요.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고요. 이게 이제, 어, 사이사이 이제 나무 기둥이 보이시죠? 이렇게 해주시고 연두색도 살짝 해볼게요. 음, 하시고자 하는 부위, 뭐 다 하셔도 되고 중간중간 하셔도 되고요. 그래서 물을 좀 넉넉하게 해주셔야 좀 잘 녹아요. 이렇게 해주십니다. 다음에 조금 진한 이렇게 해주셔서 물을 좀 넉넉하게 하셔서 이렇게 녹여줍니다. 음, 이렇게 일 차적으로 해주시는 거고요. 추후에 이제 좀 마르면 위에 이제 색을 또 입힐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고 싶은 부위에 하셔서 자, 재빨리 물을 이용해서, 그러니까 뭐 위아래 좀 섞여도 상관없으시니까요. 이렇게 그러면, 어, 마스킹액이, 음, 유성이기 때문에 이렇게 피해서 나오거든요. 이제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자, 이런 식으로 아, 머리카락이 나오렴. 이렇게 이렇게 음, 나무 무늬가 이제 생겼죠. 나무 기둥이 이제 보이시죠? 자, 이렇게 음, 그리고 한 번씩 문질러 주셨으면 약간 이제 나무 느낌이 나도록 이렇게 막 찍어 주시는 거예요. 음, 꼭 규칙은 없고요. 어, 찍어 주시고 싶으신 부위에 마구마구 찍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뭐 중간중간에 뭐 나무가 푸른색도 있을 수 있지만 약간 좀 붉은빛이 나는 나무도 있을 수 있잖아요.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간에 저는 약간 좀 멀리 깊이 있는 좀 나무를 하고 싶어서요. 근데 제가 이제 검정색이 지금 없어요. <laughs> 제 아드님께서 잃어버리셔가지고 그래서 집에 있는 그냥 수성펜인데요. 이렇게 이것도 역시 하시고 싶으신 부위에 해주시고 를 약간 이렇게 음, 지금은 일 차적으로 이제 대충, 음, 색감을 나타낸 거고요. 어, 좀 더, 좀 이따가 좀 더 이제 어두운 톤으로 해서 한 단계 더 들어갈 거예요. 자, 아랫부분에 약간 플러큼이 나도록. 음, 그리고 이제 문구사에 물론 대형 문구사 같은 경우에는 많이 있는데요. 어, 또 재료가 쉽게 이제 구해지지 않는 경우도 간혹 있는데, 어, 윈도우 페인팅 마카 같은 경우는 거의 대부분의 문구사에서 제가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마스킹 액보다도, 어, 좀 더 저렴하실 수도 있고, 그리고 또 구하기도 조금 더 쉬우실 수도 있고 해서 제가 마스킹 액으로, 음, 아니, 윈도우 페인팅 마카로 한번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요. 어, 하시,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음, 액을 사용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일 차적으로 전체적으로 이제 나무 기둥하고 이런 게 조금씩 보이기 시작하고 있어요. 그래서 좀 더 진한 부위는 좀 더 진한 색으로 한 단계 더 들어갈 거거든요. 자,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시간이 지나서 이제 발랐으면 좀 더 이제 진한 색들로 해서 한 단계 더 해줄 거거든요. 예를 들어서 뭐 나무 윗부분이라든가, 음, 좀 진한 색깔들로 해줘 볼게요. 음, 물을 좀 많이 할 거기 때문에 종이가 이제 너무, 어, 예를 들어서 얇으면 좀 많이 울겠죠. 어, 그래서 되도록이면 아주 두꺼운 종이로 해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좀 더 어두운 쪽들을 해줍니다. 음, 저도 지금 무엇을, 어, 보고 하는 것이 아니고요. 어, 그냥 제 손 가는 대로 <laughs> 제가 그냥 하시고, 하고 싶은 대로 지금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구독자님들께서도 어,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 그냥 손 가는 대로, 마음 가는 대로 하시면 되겠어요. 이렇게, 이렇게 마구마구, 제가 보면 이렇게 마구마구 굴리고 있잖아요. <laughs> 마구마구 굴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음, 물론 이렇게 다 녹여도 되긴 되지만 이렇게 군데군데 약간 좀 거친 느낌도 있으면 약간 좀 나무 느낌이 더 나고요. 이렇게 어, 어느 정도 녹여줬으면 이렇게 콕콕콕콕 그냥 눌러주세요. 약간 잎 느낌처럼 이렇게 콕콕콕콕 이렇게 눌러줍니다. 점을 찍어주는 거죠, 한마디로. 이렇게 그러면 이제 멀리서 보시면 이렇게 기둥들이, 나무 기둥들이 이제 서 있는 게 보이시죠? 이렇게 해주시고요. 숲속 이제 안쪽 나무 같은 경우도 약간 이제 나무가 이제 여러 색깔 톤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아, 멀리 옆에 있는 나무는 아, 약간 갈색이 들어간 나무가 있구나, 이렇게 <laughs> 이렇게 약간 좀 거칠게, 제가 약간 지금 물을 덜 써서 그런데요. 일부러 제가 좀 거친 부분이 좀 남을 수 있도록, 약간 좀 나무 느낌이 날 수 있도록 제가 일부러 거칠게 좀 두고 있어요. 이렇게. 그다음에 뭐 중간중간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또 물을 많이 하면 또 느낌이 또 다르거든요. 이렇게 이쪽에도 좀 해줄게요. 그리고 약간 이제 멀리 보이는 것들은 약간 좀 붉은 톤이 나도록 이렇게 약간 이건 붉은색으로 좀 한번 해볼게요. 좀 나무가 여러 가지 톤이 있는 것처럼 보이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줍니다. 음, 그 다음에 아래쪽도 한번 해볼게요. 음, 아래쪽은 약간 좀 풀 느낌이 나도록 또 해보고요. 이렇게 진짜 막 찍어주죠. <laughs> 그냥 막 하시면 됩니다. 그냥 손 가시는 대로 이렇게 좀 거친 느낌은 거친 느낌대로 그냥 두세요. 이렇게 약간 좀 풀 느낌도 나고 하니까요.
음, 이쪽 부분에는 약간 이제 산속의 꽃처럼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이쪽에도 음, 이쪽에도 약간씩 찍어주고요. 이쪽에도 쫙 마치 음, 나무 아래 약간의 꽃들이 이렇게 있는 것처럼 이렇게. 그럼 나름 또 밑에 있는 색깔들과 또 이렇게 섞이면서 좀 예쁘거든요. 이렇게 해주세요. 음, 그리고 이제 더 깊은 쪽에는 물론 이제 더 진하게 해서 넣을 수도 있지만, 어, 제가 지난번에 알려드렸던 것처럼 물감처럼, 음, 생각나시죠? 자, 이렇게 한 다음에 물감처럼 이렇게 안쪽으로 부분 부분 어두운 측면을 해줍니다. 음, 그림이 좀 복잡한 감이 있어서 어, 저거 어렵지 않을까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는데요. 쉽습니다. <laughs> 해보시면 정말 쉬워요. <laughs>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으니까요. 한번 꼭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안쪽에. 음, 이 이제 종이 특성상 얘가 이제 지금 음, 화면상에는 잘 안 보이실 텐데 살짝 이렇게 종이에 이렇게 상처가 난 느낌이라고 살짝씩 이렇게 까져 있어요. 근데 이제 그 느낌이 나쁘진 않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계속 그냥 하고 있는 거예요. 음, 나쁘지 않으니까 해보셔도 되고요. 어, 제가 종이 이름은 어, 최대한 좀 빠른 시간 내에 알아내서 <laughs> 음, 어떤 종이인지 제가 꼭 알려드릴게요. 음, 일단은 이제 물이 좀 많이 올라가니까요. 어, 한 삼백 그램 정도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종이는. 음, 두꺼울수록 좋겠죠? 이렇게 해주시고, 음, 이 사이에 조금 밝은 느낌을 더 해볼게요. 이렇게. 음, 나름 예쁘게 한다고 지금 노력 중인데요. <laughs> 아주 쉽게 노력하고 있는 중인데요. <laughs> 구독자님들 마음에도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나무 밑쪽 좀 어두운 부분을 한 단계 좀 더 해볼게요. 자, 이건 역시도 그냥 이렇게 찍어주셔도 되고요. 보시면 이렇게 좀, 좀 어두운 부분들을 대강 이렇게 나무 느낌이 나도록 좀 뒤에 있는 것들이죠. 밑에 있거나 이렇게 해주시고 물을 살짝만 톡톡톡 그 자리를 어, 두드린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주신 후에 약간 이제 군데군데 음, 나뭇잎처럼 정말 나뭇잎 있잖아요. 좀 약간 거칠게 해서 그냥 이렇게 한번 올려볼게요. 그냥 슥슥슥. 음, 각자가 좋아하시는 나무로 짧게 하시고 싶으신 분은 짧게, 또 깊게 해주시고 싶으신 부분은 깊게 이렇게 자연스럽게 해줍니다. 음, 실제로 이제 멀리서 나뭇잎을 보면 형태가 잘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느낌이니까 아, 너무 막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냥 정말 이렇게 저도 지금 막 보면 지금 막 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손 가시는 대로 이렇게 아래쪽에도 정말 하시고 싶은 대로 마음대로 해주시면 됩니다. <laughs> 어, 웬만하면 이 이제 기둥 자체가, 나무 기둥 자체가 보이기 때문에요. 그냥 이뻐 보이거든요. 음, 그리고요. 뭐, 어, 이건 제가 가지고 있던, 어, 유성 붓펜인데요. 그런 거로 이렇게 살짝 그 자작나무 그 특유의 모양 있잖아요. 이제 뭐 그런 식으로 이렇게 얇게도 했다가 눕혀서 두껍게도 했다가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됩니다. 음, 기둥에 이렇게 그냥 검은 줄을 약간 했을 뿐인데 약간 좀 나무 느낌이 나는 것 같죠? 이런 식으로. 짠! 어, 정말 대충 완성되어진 것 같지만 <laughs> 그래도 나, 어, 나름 그래도 괜찮은, 음, 자작나무 숲이 완성된 것 같아요. 어, 제 보기에는 그런데 <laughs> 우리 구독자님 보시기에는 어떠실지 모르겠어요. 이 아래쪽에도 살짝 해줄까요? 이렇게 풀 느낌이 나도록.
자, 이렇게 해서 자작나무 숲이 완성이 다 되었습니다. 음, 지난번엔 약간 밝게 됐고요. 이건 약간 좀 어두운 느낌이 났어요. 자, 이렇게 자작나무 숲을 그려주었어요. 자, 이렇게 그려준 후에, 어, 오늘의 문구는 음, 희망아 너 거기 있는 거지? 도망가지 마 라는 <laughs> 문구입니다. 아, 진짜 도망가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laughs> 음, 역시도 이렇게 어, 농도 조절을 잘 하시고요. 어, 지금 쓰는 것은 쿠레타케브 이십사 호인데요. 얘도 자주 사용하시면 위에 끝모가 좀 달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약간 달아 있어서, 어, 예쁘게 다, 나올지는 모르겠으나, 어, 한번 최선을 다해서 써보겠습니다. 어, 오늘의 문구는요. 희망아 너 거기 있는 거지? 도망가지 마 라는 문구예요. 써볼게요. 음, 지금 살짝 두꺼워서요. 그치? 희망아 너 거기 거기 있는 거지? 도망가지 마. 망. 짠! 희망아 너 거기 있는 거지? 도망가지 마 라는 문구를 이렇게 써봤습니다. 어떠셨나요? 어, 신청해주신 구독자님이 꼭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고요. 이렇게 화사하고 <laughs> 예쁜 자작나무 숲을 완성해 보았습니다. 그럼 구독자님들께서도요, 지금 했던 방법처럼 이렇게, 어, 윈도우 페인팅 마카로 좀 이렇게 쉽게 구하실 수 있으면서, 어, 이게 유성이기 때문에, 어, 충분히 작업이 가능하니까요. 어, 이 유성 매직을 이용을 해서 이, 어, 페인팅 마카죠. 이 마카를 이용해서, 어, 쉬운 방법으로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마 근처 문방구에서 좀 구하기 쉬우실 거예요. 자, 그러면 다음 주에는 예쁜 엽서, 어, 장미 엽서 해볼까 하거든요. 장미 엽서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도 즐거우셨나요? <laughs> 그럼 다음 시간에도 예쁜 엽서 가지고 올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구독자님들 사랑합니다. 호호호. <laughs> 안녕히 계세요.